압수수색을 당한 윤상현 의원은 어제 입장문을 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대선 이후 다시 압수수색까지 하는 것에 대한 의도와 이유를 잘 모르겠다. 이 상황에서 대선을 언급하는 윤상현 의원의 의도와 이유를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2022년 대선에서 낙선한 이재명 당시 대통령 후보도 같은 심정이었을 텐데 이제 역지사지가 좀 되십니까? 하지만 윤상현 의원의 상황은 낙선한 사람에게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뒤집어 씌우기 위해 먼지털이식 수사를 받아야 했던 이재명 대통령의 그 억울한 처지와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라는 점을 명확히 해둡니다. 국민의힘에서 정치 보복이라고 하소연을 해대니까 이 괘씸함을 느낀 국민께서 기어이 옛일을 끄집어내셨습니다.
정치 보복하지 마십시오.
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요. 지난 2023년 6월 21일 국민의힘 의원 67명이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라면서 이 서약서에 서명한 일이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 명단에 이 김선교 의원 이름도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. 대한민국 헌정사에 불행한 일이 더 발생하지 않길 바랍니다만 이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국민께 드린 이 약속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